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열왕기하 오 장 십오 절 그리고 십구 절부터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오 장 십오 절 그리고 십구 절부터 이십이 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아만이 모든 군대와 함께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돌아와서 그의 앞에 서서 이르되 내가 이제 이스라엘 외에는 온 천하에 신이 없는 줄을 아나이다. 청하건대 당신의 종에게서 예물을 받으소서 하니. 십구 절입니다. 엘리사가 이르되 너는 평안히 가라 하니라. 그가 엘리사를 떠나 조금 가니라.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의 사환 게하시가 스스로 이르되 내 주인이 이 아람 사람 나아만에게 면하여 주고 그가 가지고 온 것을 그의 손에서 받지 아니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를 쫓아가서 무엇이든지 그에게서 받으리라 하고 나아만의 뒤를 쫓아가니 나아만이 자기 뒤에 달려옴을 보고 수레에서 내려 맞이하여 이르되 평안이냐 하니 그가 이르되 평안하나이다. 우리 주인께서 나를 보내시며 말씀하시기를 지금 선지자의 제자 중에 두 청년이 에브라임 산지에서부터 내게로 왔으니 청하건대 당신은 그들에게 은 한 달란트와 옷 두 벌을 주라 하시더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지난주에 이어서 나아만의 병에 관하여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나아만 장군은 엘리사가 이제 일러준 대로 요단강에서 일곱 번 몸을 씻게 됩니다. 몸을 씻으니까 몸이 깨끗하게 낫고 어린아이 피부처럼 하얗게 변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자 뛸 듯이 기뻐하며 엘리사의 집으로 다시 찾아갑니다. 찾아가서 하는 말이, 엘리야시여, 이스라엘의 여호와 하나님 외에는 신이 없나이다 라고 신앙 고백을 해버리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그 자리에서 자신이 믿고 있었던 이 아람의 신 림몬을 버리고 하나님만이 하나님 되심을 그의 입술로 고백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일순간에 개종의 역사가 일어난 것이죠. 그리고 즉시 가지고 온 예물을 전부 엘리사에게 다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나 엘리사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면서 결단코 아무것도 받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자 이 엘리사의 태도가 굉장히 완강한 것을 보고 나아만은 이 제물을 드리는 것을 포기합니다. 포기하고 엘리사에게 두 가지 부탁을 하죠. 첫 번째는 바로 이 노새 두 마리에 이스라엘의 흙을 조금 퍼가자. 이 가지고 가서 그 흙을 놓고 그 위에 제단을 쌓고 하나님 앞에 희생을 드리고 번제를 드리려 합니다 라고 흙을 퍼가기를 요청하였다라는 겁니다.
이 엘리사도 깜짝 놀란 거예요. 왜냐하면 일순간에 개종의 역사가 일어났고 하나님을 믿었던 그 나아만이 특심을 가지고 흙을 가지고 가겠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빈말이 아닙니다. 진짜 그의 신을 버리고 하나님만이 하나님이 되심을 인정하고 그 하나님을 높여드리며 예배하겠다라고 하는 특심 있는 사람으로 그 자리에서 완전하게 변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엘리사가 듣고 보니까 진짜 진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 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엘리사가 허락을 합니다. 그래, 가지고 가라. 그래서 두 노새에다가 흙을 가득 담아 가지고 나아만이 갔다라는 겁니다. 또 두 번째로 또 이런 요청을 하게 됩니다. 나아만이 자신이 벤하닷 왕의 호위 대장이자 그 나라의 대장군이었습니다. 그래서 늘 이 벤하닷 왕 곁에서 호위하면서 부축하고 다녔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벤하닷 왕이 그 나라의 신이었던 이 림몬, 림몬의 신당에 들어갈 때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림몬의 신당에 들어가서 엎드려서 경배할 때 그때 자기는 자기의 의지와 전혀 상관없이 부축해 줌으로 함께 무릎을 꿇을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때 저는 저의 자의로 그것을 하는 것이 아니고 저의 혼자 림몬에게 절하는 것이 아니라 부축해주는 그 마음으로 어쩔 수 없이 무릎을 꿇게 되는데 어떻게 합니까? 이 죄를 제발 용서해 주면 안 되겠습니까? 라고 이야기하니까 엘리사가 그 상황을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이 나아만은 기계적으로 벤하닷이 부, 벤하다, 벤하닷을 부축하는 거예요. 기계적으로 벤하닷이 경배할 때에 그때 옆에서 부축해 주니까 자연스럽게 같이 무릎을 꿇게 된다라는 겁니다. 어쩔 수 없이 기계적으로 도와주는 거예요. 지금 말하면 도움인 거예요. 도우미. 그냥 병 간호하는 간호사나 도우미 정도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다. 그래서 엘리사가 곰곰이 듣고 보니까 나아만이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여서 다른 신을 섬기지 않으려고 하는 마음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허락을 합니다. 허락을 하고 평안하게 집으로 돌아가라 라고 해서 나아만은 기쁜 마음을 가지고 이 이스라엘에서 흙을 떠 가지고 노새에 가득 채우고 집으로 돌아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로 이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있습니다. 이 나아만은요, 나아만이 나병에 걸렸을 때는 이것이 저주인지 알았어요. 나아만이 그가 병에 걸렸을 때는 이게 저주인지를 알았지만 실제적으로 이 나아만의 병은 하나님의 콜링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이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그 먼 곳 아람, 바로 이스라엘과 대치하고 있는 그 아람 땅의 대장군이었던 이 나아만을 나병에 걸리게 하셔서 이스라엘 땅으로 불러주신 겁니다. 왜 불러주셨습니까? 나아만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나아만에게 나병을 주셨다라는 겁니다. 이거 굉장히 놀라운 사실입니다. 나아만이 나병에 걸리고 또한 이 나병에 걸린 상태에서 괴로워하고 이, 이, 이 괴로움을 어떻게 할까 눈물 흘리면서 자신의 모든 대장군 직도 다 내려놔야 되고 왕의 호위무사, 호위 대장의 직도 다 내려놓아야 되는 이 상황 가운데에 나아만이 슬퍼하고 괴로워하고 있을 때에 그 자기의 집에 이스라엘에서 잡혀온 이 여자아이가 이야기를 해주는 거지 않습니까? 이스라엘에는 엘리사와 같은 훌륭한 종이 있는데 그가 하나님의 종입니다. 그 사람을 만나면 당신의 병이 나을 수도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자연스럽게 나아만이 그 여자아이의 이야기를 듣고 또 그냥 흘려보내면 되는데 그 이야기를 또 경청합니다. 경청하고 그 여자아이의 말을 믿어버립니다. 믿고 어떻게 합니까? 왕에게 찾아갑니다. 또 왕은 또 흔쾌히 또 허락을 하죠. 허락을 하니까 또 이스라엘까지 왔어요. 와서 엘리사의 집 앞, 집 앞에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엘리사를 부르니까 엘리사가 자기 종을 보내는 거예요. 기분이 확 상했습니다. 아니 그래도 한 나라의 대장군인데 나를 이렇게 소홀히 대접하나, 기분이 나쁘니까 집으로 돌아가 버리려고 마차 타고 돌아가는 도중에 부하들이 말립니다. 나아만 왕이시여, 한 번만 시키는 대로 하면 안 되겠습니까? 혹시 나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 간곡히 그 나아만의 그 마음을 변화시키지 않습니까? 그래서 나아만이 요단강에 쏙 들어가서 일곱 번 목욕하고 나니까 그 병이 씻은 듯이 다 깨끗하게 나은 줄로 믿습니다. 이 모든 것은 나아만의 의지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불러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콜링하셔서 나아만을 불러서 엘리사를 만나게 하셨습니다. 왜요? 나아만을 구원하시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요, 이 모든 순간순간에 적극적으로 개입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역사하셨고 직접 개입하셔서 적극적으로 나아만을 구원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의 생각과 우리 생각은 다릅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을 생각하고 우리의 환경과 우리의 미래를 걱정하지만 하나님은요, 우리를 걱정하십니다.
하나님은 할 수만 있으면 모든 사람들이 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 마음으로 하나님은 적국이었던 그 아람 땅의 대장군이었던 나아만, 그 나아만에게 나병을 주셔서 그 나병 걸린 나아만을 이스라엘까지 이끌어 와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 만드셨다라는 것입니다. 비록 오늘 말씀의 나아만은 나병에 걸려서 자신의 운명을 저주하며 고통스러워했겠지만 그 모든 상황은 나아만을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섭리고 하나님의 사랑인 줄로 깨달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나 여러분의 삶 가운데 어려움이 닥쳐올 때가 있습니다. 그러한 때에 하나님이 왜 나에게 이와 같은 어려움을 주고 또 어려운 환경과 저주스러운 이와 같은 운명을 나에게 주셨을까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하게 생각해야 될 게 바로 오늘 말씀입니다. 나아만을 나병에 걸리게 하셔서 하나님의 손으로 불러 이끌어 주셨던 것처럼 동일하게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거대한 축복을 주시기 위한 전초전인 것을 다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이처럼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십니다. 그래서 심지어 이스라엘의 적국인 나아만을 불러주셨던 것처럼 하나님은 지금도 적극적으로 일하십니다. 하나님은 착한 뜻을 품으사 졸지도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지금도 적극적으로 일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도 그 거저 받은 그 사랑에 감격하고 감사하여서 삶 가운데 믿지 않는 그 영혼들에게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복음을 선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들을 위하여 기도해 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도 고군분투하며 열심히 일하고 계시는데 쉬지 않고 졸지도 주무시지 아니하고 착한 뜻을 품고 적극적으로 일하고 계시는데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도 당연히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예, 그 영혼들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기도하시고 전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 보니까 이 게하시라고 하는 엘리사의 종이 나옵니다. 그 당시 이 선지자의 종은요, 단순히 심부름만 하는 하인 정도가 아니었습니다. 예, 엘리야를 누가 따라다녔습니까? 엘리사라고 하는 사람이 따라다녔어요. 오늘 말씀에 기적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일으키고 엘리야보다 두 배 갑절의 영감을 받은 그 엘리사, 그 엘리사가 누구를 따라다녔습니까? 엘리야를 따라다녔어요. 그 당시에 이 종이라고 하는 그 선지자의 종이라고 하는 이 직분은요, 바로 가장 그 선지자를 이을 수 있는 가장 유력한 제자, 유력한 제자가 바로 그 선지자를 따라다녔습니다. 다시 말하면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게하시는 단순히 하인 정도가 아니라 엘리사의 그 뒤를 이을 수제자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오늘 말씀 보니까 이 게하시가 엘리사와 나아만이 서로 대화하는 것을 봤어요. 서로 대화하면서 이 재산을 다 드릴 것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예물을 다 드릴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엘리사가 아니다, 하나님께 맹세하건대 나는 하나도 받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것을 다 옆에서 다 듣고 있었어요. 근데 이 게하시의 마음속에 열불이 올라오는 거예요. 그 은이, 은이 두 달란트, 세 달란트, 네 달란트, 어마어마하게 많은 이 푸대 자루로 하나입니다. 한 달란트 정도면 은이 한 푸대 정도 되는 어마어마하게 큰 많은 양입니다. 엄청나게 부자가 될 수 있는데 그것을 준다고 하는데 엘리사가 하나님께 맹세코 나는 아무것도 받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니까 속에서 열불이 올라와 버린 거예요. 왜 안 받냐? 거저 받는 건데, 또 병을 나아주고 받는 건데 당연히 받아야 되지 않냐? 라고 속에서 불이 올라와 버렸다는 거예요. 그와 동시에 욕심이 들어온 거예요. 내가 하나님께 맹세컨대 저 나아만의 재산을 내가 뺏으리라, 내가 받으리라 라고 마음을 먹고 나아만이 떠나자마자 주인이 딱 들어가니까 얼른 뛰어간 거예요. 나아만은 얼른 뒤쫓아 가서 나아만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엘리사의 집에 아주 가난한 에브라임 산지의 청년 두 명이 찾아왔는데 그 사람들이 옷도 없고 너무 가난한 것 같습니다. 좀 도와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우리 엘리사라고 하는 우리 주인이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나아만이 그 이야기를 듣고 기뻐서 그 게하시를 끌어안으면서 당연히 줘야지. 그래서 한 달란트를 요구를 했는데 은 두 달란트를 준 거예요. 이 달란트는 삼 점 칠오 킬로그램 정도 되는 무게입니다. 은 삼 점 칠 킬로그램, 엄청나게 무거운 그리고 굉장한 돈이죠. 두 달란트를 주고 옷도 두 벌 주면서 잘 가라고 하면서 나아만은 고국으로 돌아가고 게하시는 그것을 끙끙 끙끙 가지고 와서 집에다 숨겨두고 밖으로 나오는 찰나, 바로 그때 엘리야와 딱 마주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게하시의 행동은요, 돈에 눈이 멀어서 양심을 버린 사기꾼의 행동입니다.
불꽃 같은 눈으로 지켜보시는 하나님도 속이고 자신의 주인이었던 엘리사도 속이고 나아만도 속이는 사기꾼, 그와 같은 행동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아이고, 하나님의 기적의 종 엘리사를 이어받을 수제자라는 사람이 어떻게 지금 자기 양심을 팔아버리고 이렇게 거짓말을 할 수가 있을까요? 아니, 이교도, 이교도이자 이방의 아람 사람인 이스라엘의 적국인 대장군조차도 자신의 재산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을 믿고 떠났는데, 이 사람은 도리어 자신의 신앙과 자신, 자신을 지켜보고 계시는 하나님을 버리고 자신의 주인도 버리고 나아만도 속이면서까지 무엇을 합니까? 자신의 재산을 얻으려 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처럼 선한 사람이 그렇게 쉽게 악하게 변할 수 있을까요? 이것이 어떻게 가능할까요? 그동안 도대체 무엇을 배운 것일까요? 그런데요, 굉장히 안타까운 사실은 어느 누구나 선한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악하게 변할 가능성, 그 가능성이 너무 많고 또 너무 쉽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독일의 히틀러 나치당이요, 아주, 아주 소수였을 때 아주 평범했던 이 교사, 빵집 주인, 소방관 등 이런 사람들이 서로 자청해서 나치가 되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은요, 나치당이 잘못된 사상을 가지고 있는 것을 알았어요. 그런데 나치당이 그 나치원들에게 굉장히 좋은 것들을 많이 주는 거예요. 교사가 십오 년 동안 정식 교사가 되지 못했는데 정식 교사가 되게끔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정식 소방관이 되지 못했는데 나치원이 되자마자 소방관이 되는 것. 빵집 주인이 굉장히 가난했었는데 나치원이 되자마자 나치당이 와서 다 팔아주는 거예요. 순식간에 부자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 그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나치당이 되어버렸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 사소한 죄, 큰 악이 아닐지라도, 큰 불의가 아닐지라도 그것을 묵과하며 그들과 함께 동조할 때에 그들과 같이 악에 빠져서 그 결과 어떻게 됐습니까? 유태인들을 육백만 명 이상 죽이고 전 세계적으로 이천만 명 이상의 사람을 죽이는 나치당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독일의 나치에 대항하다가 감옥에서 오래 고생했던 이 니멜러 목사님이라고 하는 분이 시를 하나 쓴 내용이 있습니다. 그 시의 제목이 처음 그들이 우리에게 왔을 때입니다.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나치가 민주당원들을 가두었을 때에 나는 침묵했다. 나는 민주당원이 아니었기 때문이다. 그들이 조합원들을 덮쳤을 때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나는 조합원이 아니었기 때문이다. 그들이 유태인들을 잡아가고 학살할 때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나는 유태인이 아니었기 때문이다. 그러나 그들이 나에게 닥쳐왔을 때 나를 위해 말해줄 이들이 아무도 남아있지 않았다 라고 고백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우리도 결코 사소한 죄, 아주 작은 불의, 작은 악이라도 우리가 묵과하고 침묵하고 정의를 부르짖지 않고 내버려 둔다면 그와 같은 악이 다른 사람에게, 또 다른 단체에, 또 다른 무리에, 또 다른 민족에게 가다가 결국에는 나에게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결코 이 어두움의 세력 그리고 불의와 잘못된 세력에게 굴복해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다시 말씀으로 돌아와서 이제 게하시가 재물을 집에다 숨겨놓고 밖으로 나올 때 누구를 만났다고요? 엘리사를 딱 마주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엘리사가 갑자기 게하시에게 묻습니다. 게하시야, 너 어디 갔다 왔냐? 라고 물어봅니다. 그러자 게하시가 아주 당당하게 저 아무데도 안 갔는데요 라고 대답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자 엘리사의 영이 갑자기 불같이 일어나서 게하시를 호통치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찌 지금이 은이나 옷이나 감람원이나 포도원이나 양이나 소나 남종이나 여종이나 받을 때냐. 지금이 어느 때인데 그와 같이 세상에 즐기다가 살아갈 것이냐. 자기 수제자를 꾸짖으면서 이야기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엘리사는요, 바로 나아만이 수레에서 내려서 게하시를 끌어 안을 때 바로 그때부터 엘리사는 그 사람을 지켜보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 영이 정확하게 엘리사 게하시를 관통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주의 종이라고 하는 사람이 하나님을 잘 믿고 엘리사의 뒤를 이을 후계자인 이 게하시가 하나님의 눈도 외면하고 자신의 주인이었던 엘리사도 속이고 그동안 무엇을 배웠길래 나아만도 속이는 사기꾼이 되었습니까? 바로 그 욕심, 그 욕심과 침묵이라고 하는 이 죄 때문에 바로 게하시가 타락해버렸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처럼 불의에 대한 이 침묵과 탐욕은요, 사람을 병들게 합니다. 탐욕은 거짓을 숭상하게 하고요, 거짓은 점점 눈덩이처럼 커져서 결국에 그 눈덩이가 나를 죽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미가서 삼 장 육 절에 보면 거짓 선지자들이 나옵니다. 그 선지자들을 향해 미가 선지자는 이렇게 외칩니다. 내 백성을 유혹하는 선지자는 이빨에 무엇인가 물려주지 않으면, 물려주면 평강을 외치나 그 입에 무엇인가 물려주지 않으면 전쟁을 선포하느니라. 여러분, 이게 무슨 선지자입니까? 탐욕의 끝판왕이죠. 참된 선지자는요, 목에 칼이 들어와도 옳은 것은 옳다 하고 그른 것은 그르다 합니다. 하지만 거짓 선지자는 자기에게 유익이 되면요, 옳은 것도 그르다고 하고 그른 것도 옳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신의 유익 때문에 그렇게 거짓말을 한다라는 겁니다. 바로 죄에 침묵하고 의를 부리라고 하는 것, 바로 이 둘 다 필경은 망할 죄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한 개인의 죄도 간과하지 아니하시고 심판하십니다. 하물며 그 단체, 그 모임, 그 민족, 그 국가가 다 범죄하면 하나님 어떻게 하십니까? 묵과하시고 내버려 두시겠습니까? 그 나라를 징벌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그 징벌을 받아서 칠십 년 동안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했던 것처럼 하나님은 그 나라를 가만히 두지 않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떠한 죄도 묵과하지 아니하고 죄를 미워하고 불의와 사소한 악에도 결코 침묵하지 않고 올바른 목소리를 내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이교도이자 이방인의 대장이었던 나아만을 불러서 이스라엘로 엘리사를 만나게 하셔서 구원을 하셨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적극적으로 개입하셨던 하나님의 사랑의 이야기입니다. 러브스토리입니다.
그 사랑을 우리도 다 받았어요. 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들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도 그 사랑을 본받아서 이 게하시처럼 게하시처럼 하나님의 사랑을 버리고 재물을 쫓은 것처럼 그것을 반면교사 삼아서 나아만처럼 재물을 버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택하는 거룩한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도 나아만처럼 여러 가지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도 이 진실의 입, 진실의 말을 결단코 내려놓지 않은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탐욕과 침묵의 죄를 버리고 옳은 것은 옳다, 그른 것은 그르다 라고 이야기하며 결단코 침묵하지 아니하고 동조하지 않고 온전히 이 나라의 정의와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능력이 가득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예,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은 참으로 믿음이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하나님 늘 불의에 질 수밖에 없고 또한 우리의 욕심을 따라 찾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에게 이득이 된다면 하나님 옳은 것도 그르다고 하고 그른 것도 옳다라고 할 때가 하나님 종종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이제는 악에 불의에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내려놓지 아니하고 거룩한 삶을 살아나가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한, 시원하게 해드리는 하나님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또 이렇게 귀한 양평동 교회에서 하나님의 귀한 우리 성도님들이 또 주님의 전에 나와 함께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와 같은 충만한 은혜와 역사, 사랑이 하나님 이 교회에 부어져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이 나타나는 하곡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리기를 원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